잠언 27장 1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라 그리 말씀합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우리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일은 모르니 오늘밖에 우리가 모르고, 그럼 이 오늘밖에 모르는 어리석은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 야고보서 4장 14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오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아멘. 사도 야고보는요, 사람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겠습니다, 미래에 뭐 이러이러한 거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생각하고 그렇게 주를 위해서 뭘 하겠다는 마음을 먹는 것마저도 자칫 사람에게, 성도에게 허탄한 자랑이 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뭘 모르는 사람이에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 보이다가 금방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인생이기 때문에 사도 야고보는 성도의 인생이 어디에 초점 맞춰져야 되느냐? 내일 주를 위해, 언젠가 주를 위해 무엇을 하겠다. 그거 어떤 허탄한 자랑이 될 수 있는 인생이기 때문에 성도의 삶은 이런 삶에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4장 17절을 우리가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이 17절의 말씀 포커스는 어디에 맞춰져 있겠습니까? 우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복음이 선한 줄 아는 성도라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지금 달려가고 있는 순례자로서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성도라면 어떻게 인생을 사는 게 맞다는 겁니까? 오늘 이 시간 여기에서 십자가의 복음으로 행하며 오늘을 사는 성도가 돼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사는 성도가 어떤 성도인가? 로마서 14장 8절 말씀을 우리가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십자가의 복음으로 행하며 사는 성도는 주의 것인 줄 믿습니다.
왜 주의 것이냐? 그가 언제나 주님 앞에 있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래요. 내일 아니면 미래에 주님 앞에 사는 삶을 살겠습니다가 아니라 오늘 지금 이 날을 주님 앞에 살겠습니다. 그렇게 사는 성도가 바로 사나 죽으나 주를 위해 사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 가지고 오늘을 살기 원하고 언제나 주님 앞에 서 있는 삶을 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 수 있을까? 방법은 간단합니다. 늘 우리 마음속에 주님, 제가 주님 앞에 큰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런 신앙 고백하고 주님 앞에 겸손히 서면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네덜란드 출신의 세계적인 화가인 렘브란트는요, 그림 중에서 유명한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이라는 그림이에요. 예수님 못 박히신 십자가를 들어 올리는 과정이죠. 그런데 주변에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그 중에 예수님 발밑에서 주님을 쳐다보고 있는 사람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저 사람의 얼굴을 누구를 그렸느냐? 렘브란트가 자기 자신의 얼굴을 저기다 그려놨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그 고통 중에 신음하시는 주님 곁에 주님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욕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죄인 중에 내가 한 사람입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 곁을 지키는 악인 중에 하나로 자기 얼굴을 그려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신앙의 고백 가운데 그는 살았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자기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 앞에 나는 큰 죄인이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성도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살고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이며 주의 것이로다, 이런 믿음 고백 가지며 사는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면 제일 좋을까요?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라. 오늘 본문에 그랬지 않습니까? 내일 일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오늘 십자가를 자랑하며 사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내일을 자랑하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나중에 뭘 할 거다 뭘 할 거다 이렇게 말하고 떠드는 것이 그것마저도 우리에게 허탄한 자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자랑하며 살아야 될 것은 이 죄인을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오늘 자랑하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고 오늘을 믿음으로 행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 우리들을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참으로 주의 것이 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런 기도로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희들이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인 줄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 십자가 앞에 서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